자, 896번 갈게요. 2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요거의 값은 얼마냐? 요 2차 방정식을 이제 인수분해를 못하겠고 근의 공식으로 풀어서 알파 베타를 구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여기다 뭐 집어넣어서 구한다는 거는 좀 아니죠. 너무 복잡하고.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기 때문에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뭐 두 근 알려줬다고 해서 무조건 근과 계수 관계만 생각하지 말고 이 문제처럼 이제 여기 물어본 게 이 식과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알파를 넣었을 때 이 식이 등식이 성립한다고. 뭐 베타를 넣었을 때도 성립한다고. 섞어서 넣으면 안 돼요. 알파는 알파대로 다 넣고 베타는 베타대로 대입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다. 그럼 얘랑 지금 얘랑 생긴 게 비슷하고 얘랑 얘랑 생긴 게 비슷하다고. 안 비슷해 보이나요? 자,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여기 있잖아요. 이게 1이라는 소리 아니야, 그지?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도 1이라는 소리고. 그러니까 요 문제는 지금 뭐야? 2 플러스 알파 세제곱, 2 플러스 베타 세제곱, 이 두 개의 곱을 구해라 라는 거랑 마찬가지고 우리는 알파 세제곱하고 베타 세제곱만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우리 앞에서 했어. 여기다 요 관계식 있죠. 요 관계식에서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잖아. 그죠? 그럼 알파 3승 어떻게? 양변에 알파를 똑같이 한 번씩 곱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시 알파 제곱을 또 어떻게? 요 관계식을 이용하면 알파 제곱 대신에 요거 부호 주의하세요. 알파 제곱 대신에 요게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뭐야? 1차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고. 그죠? 2알파가 있네. 2알파 마이너스 1. 그래서 알파 3승을 알파 1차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되죠? 자, 그러면 베타도 마찬가지겠죠. 베타도 이거랑 똑같은 과정을 거칠 겁니다. 알파랑 똑같은 과정에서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다가 알파 3승 베타 3승 대신에, 그지? 뭐야? 2알파 마이너스 1, 얘는 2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뭐예요? 1 플러스 2알파, 1 플러스 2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 거의 다 된 겁니다. 그죠? 이거 어떻게? 전개하면 1 플러스 2알파 플러스 2베타니까 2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4 알파 베타 이렇게 전개할 수 있고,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 뭐 이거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 뭐 여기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되겠지. 그죠? 어떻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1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1이다. 둘 다. 그래서 요거 대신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어서 계산만 한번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냐 이거? 마이너스 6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네요. 되겠죠?